자, 어떻게 하면 장사가 잘 되게 할 수 있을까요? 장사하는 모든 분들의 염원이죠. 그런데 그 점포에서 장사하는 사업 아이템, 즉 메뉴의 품질은 기본 조건입니다. 그건 논외죠. 즉 음식점에서 음식이 맛이 없다든지, 옷가게에서 옷의 품질이 나쁘다든지, 뭐 아이티 제품의 품질이 성능이 떨어진다든지, 그럼 그건 논할 가치도 없는 거예요. 자, 그것은 기본 바탕으로 하고 우리는 풍수적인 입장에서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죠. 자, 그 중에서도 기본적으로 자, 점포, 가게, 상점, 자, 이런 걸 한번 보면, 자, 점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출입문하고 간판입니다. 사람으로 말하면 이 출입문은 입이에요, 입. 자, 기가 드나드는 곳, 손님이 출입하는 곳. 그리고 간판은 사람으로 말하면 얼굴입니다. 얼굴. 자, 그래서 첫인상이 중요하다고 그러죠. 사람을 딱 봤을 때, 아, 저 사람 인상 좋아. 그럼, 아, 저 사람 마음도 따뜻할 것 같아. 저 건물의 간판이 상징하고 있는 그 무엇, 그 간판이 상징하는 것은 그 기업의 아니면 그 가게의 모든 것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핵심 이미지를 제공해준다. 그래서, 그래서 간판이 중요하다. 이거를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살아가는 방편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재고, 하나는 관입니다. 자, 재, 관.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위해서 어렸을 때부터 열심히 공부를 하고 땀 흘려서 일을 해요. 이 관은 어딘가에 소속돼서 일하는 거죠. 그러니까 관직이라든지 공직이라든지 남의 밑에서 일한다든지 이런 직장 생활을 관이라고 하고, 그리고 독자적으로 독립적으로 생계수단을 유지하는 것이 재입니다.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우리나라 자영업자 비율이 이십오 퍼센트를 넘는다고 그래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삼 년 동안, 창업 후 삼 년 동안 버틸 수 있는 확률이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된답니다. 그만큼 사업하고 장사하는 게 힘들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그 와중에서 우리가 사업을 하고 장사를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좀 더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장사가 잘 되게 할 수 있을까? 그걸 한번 풍수적인 관점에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장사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는 입지가 좋아야 되겠죠. 입지, 즉 위치입니다. 위치. 자, 점포가 어느 위치에 입지하느냐. 그러니까 이거는 접근성이 얼마나 좋냐, 교통이 얼마나 편리하냐, 이런 거겠죠. 그래서 대로변 상권하고 골목 상권하고 임대료가 천지 차이죠. 특히 시간을 소중하게 여기는 현대 세상에서는 입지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풍수적인 입장에서 어떤 입지가 좋냐, 어느 위치가 좋냐. 왕기를 타된다.
왕기를 타는 지역이 좋다. 그러니까 흥하고 쇠하는 것은 지역에 따라, 시대에 따라 변해간다 이겁니다. 변해간다. 어떤 때는 자, 이, 이 동네가 장사가 잘 됐는데 또 한참 지나고 보니 이 동네가 장사가 잘 돼. 그렇게 풍수의 주기운이 변해간다 이겁니다. 우리는 이제 구운으로 접어들고 있죠. 자, 구운은 그래서 남쪽에 있는 산을 등지고 북쪽을 바라보는 향, 즉 북향의 점포가 앞으로는 더 잘 될 수 있다. 이런 거를 암시해 주고요. 그러니까 왕기를 타는 지역. 그 다음에 풍수의 기본 조건은 물을 얻어야 되겠죠. 물, 득수. 물이 나를 환포하고 가는 지역. 그래서 왕기를 받는 지역, 득수를 할 수 있는 지역. 자, 이거는 기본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강조하고 싶은 것은 간판입니다. 간판. 자, 간판은 어떤 상징성이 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간판을 보고, 아, 저 가게는, 아, 저 기업은 무엇을 하는 기업이구나, 이것을 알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여의도에는 증권사들이 많죠. 거기 가보면 이렇게 황소상을 만들어놨어요. 황소. 자, 황소는 주가를 치밀어 또 받친다, 주가를 쳐 올린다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죠. 그래서 bulls market 이렇게 얘기하셨으니까. 그리고 저기 강남 테헤란로 가면은 두꺼비 빌딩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은행 건물이 들어있었는데, 자, 두꺼비는 돈을 토해서 사람한테 준다 한 초제 풍수, 초제. 돈을, 재물을 불러들인다 그래서 이제 상점 같은데 앞에 두꺼비상을 많이 놔요. 그리고 비후라는 게 있어요. 비후. 이거는 재물을 수호해 준다는 상징 동물입니다. 얼마 전부터 대기업들이 씨아이 작업을 대대적으로 했죠. 자, 삼성 이렇게 바꿨고, 에스에스 이렇게 바꿨고, 엘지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떤 인화를 상징하는 로고로 바꿨고, 그래서 뭐 에스케이라든지 케이비국민은행 모두 다 씨아이 작업을 다 했어요. 그것은 기업이 주는 상징 이미지를 로고 하나로 임팩트 있게 보여주기 위한 대대적인 작업을 한 거죠. 그래서 간판, 즉 로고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 다음에 우리가 얼굴의 중요성, 인상의 중요성, 외모의 중요성을 얘기했듯이 기업도 점포도 외관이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깨진 유리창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지나가다 보니까 어느 건물에 유리창이 하나 깨져 있어. 누가 돌을 던져가지고. 근데 그 이튿날도 가보고 그 다음날도 가보니까 그것을 수리하지 않고 깨진 상태로 계속 있더라. 그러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보기에, 아, 저 집 건물 주인은 자기 건물에 대해서 별로 애착이 없구나. 그래서 지나가다가 자기도 돌을 던지고 그러다 보면 그 집이 완전히 망가진다. 그래서 하나를 보면 열을 알 수 있다. 이것이 깨진 유리창의 법칙이 시사해주는 교육입니다. 그래서 깨진 유리창의 법칙에서는 자, 완벽한 백이 있으면 하나라도 잘못되면 이것이 영이라는 결과를 가져온다. 그래서 하나가 그렇게 중요하다. 하나의 흠결이 전체를 망가뜨릴 수 있다. 그래서 외관을 항상 깨끗하고 청결하고 사람들이 호감을 갖고 들어올 수 있도록 치장을 해야 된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실내 인테리어겠죠. 자, 인테리어는 들어오는 사람들이 쾌적한 분위기를 느끼고, 자, 편안함을 느끼고 기분 좋고 프레시하고 뭔가 좀 온화한 느낌. 그래서 그 안에 들어오면은 뭔가 여유를 가지고 편안하게 머물다 갈 수 있는, 그래서 거기서 또 소비 욕구를 일으키게 하는 분위기를 조성하는 거죠, 인테리어는. 자, 요약해서 설명드리자면 장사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는 입지가 좋아야 된다는 거 필수 조건이고요. 자, 외관을 깨끗하고 사람들이 호감을 갖고 들어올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실내 인테리어를 잘 해야 된다는 거. 사람들이 편안하게 머물 수 있다, 갈 수 있도록. 그리고 움직이는 동선, 동선의 배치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간판, 가장 중요한 게 간판이죠. 자, 그럼 간판을 잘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자, 이름을 잘 정해야 되겠죠. 자, 이름, 자, 상호, 그죠? 또는 브랜드, 브랜드 이름, 이런 거를 다 포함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색상을 어떻게 할 건지, 형태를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것을 다 포함해서 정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 간판은 이런 것도 있지만, 그리고 간판은 이렇게 글이나 상호나 문자나 브랜드로 나타날 수도 있지만, 자, 어떤 상징적인 조형물로도 나타날 수 있어요. 상징적인 조형물. 그러니까 뭐 애완동물 하는 샵이라고 하면은 뭐 귀여운 강아지 그림을 그려놓는다든지, 자, 먹는 장사를 한다면 뭐 구미를 땡길 수 있는 뭔가 상징물을 만든다든지. 그래서 이 간판은 굳이 말로 설명하거나 이렇게 할 필요 없이 그런 상징적인 조형물을 하나 딱 배치해 놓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다. 사람들은 깊이 생각하는 거 싫어요. 딱 보고 한눈에 에사이트, 에사이트로 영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거를 원한다. 자, 그래서 간판을 어떻게 디자인하고 어디다 어떻게 걸 것인지 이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지금까지 장사가 잘 되게 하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아, 입지, 외관, 인테리어, 간판. 그 중에서도 간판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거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